안녕하세요. 교봉이입니다. 삼월 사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의 미국 일부 제품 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 조치, 과연 이것이 중국의 보복일까요? 중국은 미국산 닭고기와 밀, 옥수수, 면화에 대한 관세를 십오 퍼센트, 수수, 대두, 돼지고기, 쇠고기, 수산물, 과일, 채소, 유제품 관세는 십 퍼센트의 관세 보복을 취했습니다. 미국산 곡물과 축산물의 가격 경쟁력을 잃으면 브라질은 최대 수혜를 얻게 됩니다. 이미 브라질 쪽은 미국의 곡물 사 대 기업과 중국 내 곡물기업 일본 오 대 상사의 자본이 장악한 곳입니다. 과연 이것이 정말 보복행위일까요? 추후에 강달러에서 약달러가 된다 그럼 이번 보복 조치는 하나마나한 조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혹시 알고 미리 선조치해두는 게 아닐까요? 중국과 미국은 여러모로 두 국가의 흔적을 단번에 지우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확실한 건 미국은 중국이 없는 세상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뉴스. 서울보증보험과 같은 기업이 굳이 상장하여 자금 조달을 하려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위기업의 대주주는 예금보험공사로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십조가량의 공적자금을 투입하였습니다. 아직 오조 육천억가량 공적자금을 회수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 이 자금의 회수를 목적으로 상장하는 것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대주주가 자금 회수가 급하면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자사주소각과 배당을 대폭 늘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다고 상장 당시 이미 부풀어질 대로 부풀어진 가치에 투자하는 실수를 저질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자기 가치에 맞는 가격에 수렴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